요즘 기가 딸려 또는 기가 막혀 이런 용어 많이 사용하시죠. 자, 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. 자, 오늘 약초는 바로 기가 딸리고 또 기가 막히고 이럴 때 뭐 뻥 뚫어주거나 또는 기를 올려주는 그런 약초입니다. 바로 황기죠. 즉 황기는 누루 황자에 기운 기자를 씁니다. 즉 누런 뿌리가 기운을 북돋운다, 또 이런 뜻이기도 하고요. 이 황기는 한방에서 부르는 이름도 그냥 황기입니다. 식물학적으로 보면 황기를 단맛이 나는 너삼이다 해서 단너삼이라 부릅니다. 그렇다면 그냥 너삼은 즉 고삼, 아주 쓴 약초를 그냥 너삼이라 부르죠. 즉 단너삼이나 고삼이나 뿌리의 모습은 거의 비슷합니다. 단지 맛은 황기는 단맛이 나고 또 너삼은 쓴맛이 나는 게 바로 차이점이죠. 그렇지만은 잎의 모습이나 뭐 꽃 모습 이런 것도 거의 비슷하고요. 자, 지금 제가 잡고 있는 이 씨앗이 바로 황기입니다. 그 줄기 약간 붉은색이 돌고요. 또 잎은 깃골형으로 우리 보통 아까시나무나 그냥 너삼하고 잎의 모습은 거의 비슷하죠. 이 황기의 대표적인 효능은 막힌 길을 또 뚫어주고 또 기가 딸리는 것을 조금 높여주는 것이 바로 이 황기의 주 효능이죠. 그렇다면 이 황기는 면역력을 높여주고요. 또 만성피로, 또 기력이 딸릴 때, 시기가 몸이 허약할 때 이 황기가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당뇨, 고혈압 환자에게도 아주 좋고요. 또 이 황기에는 인슐린 분해를 촉진하는 그런 작용이 있어서 당뇨 조절에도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각종 심혈관 질환이나 간이나 또 신장을 보호해주고요. 그리고 이 황기는 한여름 되면 삼계탕에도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? 즉 이 황기는 거습작용, 물을 빨아들이는 그런 작용이 아주 뛰어나서 자한이나 또 도한, 이런 땀을 줄줄 흘리는 그런 증상에도 이 황기를 많이 사용하고요. 즉 식은땀을 줄줄 흘리는 것을 기력이 딸려서 오는 그런 증상으로 보는 거죠. 물론 아주 정밀한 원인이야 정확하게 판별된 것은 아니지만은요. 그 외에도 각종 암이나 또 골다공증, 만성간염, 또 신장질환, 이런 다양한 질환에 이 황기가 아주 많이 들어갑니다. 주로 이 황기 한약재에 사용하는 것은 주로 이 년근을 많이 쓰고, 또 우리 식품에 들어가는 즉 삼계탕이나 뭐 이런 데 들어간 것은 주로 일 년근을 많이 사용합니다. 자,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황기 줄기하고 또 잎 모습 또 열매 모습까지 잘 봐두셨다가 우리 생활 뭐 주변 풀밭이나 이런 데 가끔가다 있습니다. 사실 오늘 저도 참나리 촬영하다가 바로 그 주변 풀밭에 이렇게 황기가 자생하는 걸 보고 촬영했습니다. 약재를 사용하실 때는 지상 잎이 말라지고 나면 뿌리를 채취해서 잘게 썰어 가지고 아주 바짝 말려서 사용하고요. 사실 이 황기 뿌리가 워낙 깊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보통 사람들이 뿌리를 채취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. 또 그리고 이 황기는 워낙 식품이나 약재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재배하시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. 우리나라 정선, 뭐 제천 이런 데 많이 재배하고요. 아, 오늘 제가 풀밭에서 직접 만나고 또 설명드린 이 황기 많이 많이 활용해 보십시오. 만약에 우리가 채취 못하면은 부근 뭐 약재 판매상에 보면 약재를 판매하는 거 많이 있습니다. 약차로 그냥 평소에 오차물 먹듯이 꾸준하게 달아 드시고요. 자, 달아 드실 때는 물 이 리터 한 대에 썰어서 말려둔 이 황기 약 이백 그램을 넣으십시오. 다음에 아주 약불에서 은은하게 달여 그 물이 한 반 정도 줄면 완전히 걸러내고 그 물만 냉장 보관하시며 식후에 한 컵씩 드시거나 아니면 보온병에 들고 다니며 사이사이 뭐 물 먹고 싶을 때마다 조금씩 자주 드십시오. 하루에 뭐 두 번, 세 번 먹는 것보다는 조금씩 여섯, 일곱 번 먹는 것이 약효는 훨씬 더 좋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황기 약차로 또 약술로 뭐 또 효소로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다 활용 가능합니다. 오늘 수업은 여기서 적겠습니다. 부족한 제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. 건강하십시오.